어?
그 이미지 기억나?
응? 여기잖아.
어디야? 이거야?
어.
이 집이야? 이 집 맞아?
어. 이거 아니야?
아니 그 사... 우리도 이렇게 시킬까? One, one, one. <laughs> 아, 그 고수 빼달라고 말했나?
고수 아마 안 들어갈걸?
아.
이거 새우야? 새우가 아닌가?
응.
가재 같은 건가?
새우 아니야?
뭔가?
맛있겠다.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진짜요? 진짜요? 응. 뭐 먹어야 되냐면 sold out은 아니겠지? 이
<laughs> Not even, that's not, that wasn't mine, that's mine.
이거였던 것 같아. 아, <laughs> 이거 닦아. 맛있어요?
하나도 안 질려.
우와, 이거 Happy?
처음입니다.
<laughs>
창피할 것 같아요.
아, 뭐야, 저.
뭘? 그 예전에 바다 이야기라고 도박하는 그거.
네. 네.
어? 어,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구워주나?
How to cook. 저거 이거 먹어볼래, 술?
어.
뽕따 먹어볼래?
네.
오, 이거 맛있겠다. 어. 까마, 까마. 알콜. 알콜, 알콜. 근데 이거 제가 갖고 온 술이야? 어? 왜 저기서 꺼내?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술 가져오셨다 그랬거든. 아, 이거 주는 거예요? 아, 물어보려고.
Cigarette? Cigarette?
이거 이거?
종이 아니에요, 이거?
종이야?
Is this made for wood? Wood. Not a paper. 아.
Sạch cái gì?
How much? How much? one hundred. one hundred.
Yeah.
Em đang đứng ở chỗ anh thả em đây. Đây mấy.
좋아, 좋아. Say goodbye.
어, 네. Bye.
초점이 안 맞아.
여기 초점이 안 맞아.
생각보다 잘 보이지 않습니까?
어.
너무 이렇게 보였는데.
가방 안 될 거면.
네, 맛있게 드세요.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